이런 채용 공고 보셨나요? CJ제일제당에서 이런 분을 찾습니다. 직무 경험 1. 마케팅 전략 기획 경력 7년 이상. 2. 글로벌 브랜드 관리 및 기획 경험 필수. 3. 사업, 영업, 해외법인 등 유관부서와 원활한 커뮤니케이션 및 협업 경험. 4. 브랜드 전략 도출 및 리포팅 역량. 5. 비즈니스 영어 필수. 우대사항 1. FMCG 업계에서 다수 브랜드 동시 매니지먼트 경험 가지신 분. 2. 업무 경계를 한정하지 않고 유관부서와 협업 의지를 가지신 분. 3. 논리적 사고와 추진력 강하신 분. 함께하게 될 업무 1. Global Brand Portfolio 매니지먼트. 글로벌 브랜드 포트폴리오 운영 방안 수립. 브랜드 Hierarchy 및 BI CI 관리 체계 구축. 중장기 관점 브랜드 육성 전략 수립. 2. 신규 브랜드 포지셔닝 전략 수립. 글로벌 시장과 소비자 이해 기반 신규 브랜드 전략 도출. 브랜드 육성 milestone 구축 및 실행 연계. 추가로 Global Brand Portfolio 팀은 글로벌 시장에서 운영 중인 CJ제일제당 브랜드들이 현황을 진단하고 육성 전략을 수립하는 팀이에요. 또한 주요 글로벌 시장에서 고객 및 브랜딩 인사이트를 바탕으로 사업 조직, 법인 등이 긴밀한 협업을 통해 브랜드 전략을 수립합니다. 관심 있는 여러분이 많은 지원을 바라며 자세한 사항은 해당 홈페이지에서 확인하세요. CJ제일제당 채용, 혼자 준비하기 막막하다면 헬스앤뷰티닷컴 네이버 카페로 오세요. 헬스앤뷰티닷컴.